안녕하세요. 이노페이 ARS 결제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쇼핑몰이 없으신 판매자 또는 전화 주문을 받는 판매자는 고객이 비대면 신용카드 결제를 원하는 경우 어려움이 있습니다. 이노페이 ARS 결제를 이용하면 구매자와 판매자가 직접 대면하지 않고도 신용카드 결제가 가능합니다. 판매자가 이노페이앱 또는 이노페이 관리자 페이지에서 결제를 요청합니다. 판매자는 구매자의 전화번호만 받으면 다른 결제 정보 없이 결제를 요청할 수 있습니다. 구매자는 결제 ARS 번호를 SMS 문자 메시지로 전달받습니다. 결제 ARS 번호로 전화를 걸고 음성 안내에 따라 직접 결제 정보를 입력하여 결제를 완료합니다. 구매자가 직접 결제 정보를 입력하기 때문에 개인정보 유출이 없습니다. 인터넷창에서 결제하는 것에 어려움을 느끼는 고연령층도 음성 안내에 따라 번호만 입력하면 쉽게 결제할 수 있습니다. 이노페이 ARS 결제는 비대면 거래의 편리함과 카드 정보 보안을 동시에 제공합니다. 구매자에게 편리한 결제는 매출을 상승시킬 수 있습니다. 지금 바로 도입해보세요. 문의 및 가입 신청은 일육팔팔 일이오공 또는 인터넷 검색창에 이노페이를 검색하시고 홈페이지의 고객센터에서 신청해주세요. 감사합니다.